언젠가부터 사람들은 그 모임을 오로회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오로회라고? 어째서 어, 너로부터 그 단어가 나오는 거지? 제가 오로회의 간부니까예요. 하? 학원도시 필라델피아 거기의 학원장이 나야. 이 모자 세계는 시간의 흐름이 느리니까 학술 연구를 하기에는 굉장히 편리해. 그러니까 어, 커다란 연구 프로젝트가 하게 되었을 때는 어, 자주 어, 이용하고 있어. 이 일은 너의 어, 모친 어, 메임조차 모르는 일이야. 메임? 빅마마의 어, 본명이야. 아버지의 이름도 어, 알고 싶냐? 걱정하지 않아도 내가 아버지는 아니야. 애초에 나는 남성이 아니니까. 사람을 놀리는 것도 적당히 해. 요약하자면 어, 니년은 어, 멜님의 어, 적이라는 거군. 아군이야. 가능하면 어, 힘이 되어주고 싶어. 어, 여기저기서 부채질 해놓고 어, 믿으라는 거냐? 미안 미안. 어, 나, 나쁜 마음은 없었어. 어, 사죄의 의미로 나의 보물을 줄게. 이걸로 용서해줘. 사실은 좀 더 길게 여기에 있고 싶었지만 어, 그렇게는 이제 될 수 없게 되었어. 멜과는 여기서 마지막 이별이 될 거라고 생각해. 무슨 의미야? 무슨 의미인지는 어, 자네가 가장 어, 잘 알고 있다고 있지 않나? 어째서 니년이 그 일을 알고 있는 건데 역시 다른 길을 골랐다는 건가? 선택지는 없, 없, 없단 말인가? 어, 저 녀석도 이 녀석도 다 어, 끈질기구만. 한번 정한 길은 어, 바꾸지 않아. 그런가? 어, 유감이구나. 아니, 어, 작은 가능성에 걸고 어, 현실 세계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럼 또 만나자, 멜. 뭐야 그 녀석. 어, 미친 것 같아.